여기는 연합뉴스에 나온 탕후루집입니다. 아, 던전님! <laughs> 물 마시는 사람은요 안 알려줘요.
사람은 십일월달에
찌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맨날 어이없어 콩콩다. 오늘은 언니가 탕후루.
언니가 언니가 아 힘들어.
아, 고기가
아 힘들어라.
아니!
아유.
아, 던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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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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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아, 물러가라! 아우! 여기 뭐 팔십 킬로그램 있는 사람 앉아있는 거.
나 팔십 킬로그램 아니거든?
백 킬로그램인가 보다.
야, 일 점 사 킬로그램 빠졌다고 지금 나 놀리냐? 아, 좀 앉아야겠다.
아야, 누가 말을 하네.
아.
아, 잠깐만.
아, 귀신이 머리 많아.
<laughs>
아.
그냥 무슨 탕후루일까?
아, 뭐야, 고양이처럼 이상한 애야.
갑자기 손이 보이네? 야, 이상한 손이 있어, 여기. 어머야, 어머야.
귀신인가 보다.
어떻게 바꿔? 이거 어떻게 바꿔? 이거 어떻게 바꿔?
멈춰.
멈춰. 여기는 연합뉴스에 나온 탕후루집입니다.
대박.
저기 똥머리가 보이네요.
아, 나 유튜브 한다는데 왜 네 발가락 찍어?
언니가 계단에 앉아있어요.
여기 누, 뭐, 어디, 아저, 아저씨처럼 이제 투명인 거 아니에요.
아주 아저씨처럼 앉아있거든요.
제가 밀착 취재 해드릴게요.
설마 아니야?
언니 발가락,
아, 나 내, 내 안.
언니 발가락.
언니 발가락이 굉장히 탄탄해요.
야, 마냐고. 마냐고.
<laughs> 토끼 같다. <laughs> 이거 유튜브에 올려줘요.
꼭 올려야 돼요.
내 발가락을 유튜브에 왜 올려?
<laughs> 그 탕후루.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찍어봅시다.
아, 손이 예쁘니까 말고 발가락.
아, 발가락은 네.
발가락 못생겼어?
전자님 거북이 분이 나오셨고요.
거북이 나고요. 아니면요, 꽃사슴, 꽃사슴 원래 쌤사람이에요.
저기, 저, 저기, 저기 냉장고에 보시면 그, 막 탕빙수에 들어간 그 딸기 요거트였나?
네, 맞아요.
드릴까요?
네.
네.
아니요, 필요 없었고요.
잘 보셨죠?
아니요. 그리고 여기 콘프라이트도 아니
여기도 있어요. 짜잔.
아,
그 전자님 생일 칠월 구일이시고요.
구일입니다. 왜냐면 저희 사람은 십일월 달입니다.
저 언니 물 마시는 사람은요 안 알려줘요. 치사해요. 그래서 저희가 맨날 그래서 저희가 맨날 십일월 달마다 케이크 사서 올 거예요.
시사 빵꾸 또 큽니까? 맞아요. 십일월 달마다 한
아니요, 아니요. 저희 외부 음식 반입 금지예요.
그러면 저희는 잼민치즈 전예은 이서연이었습니다. 안녕히 가시시오.
뭐 해달라고?
리듬 게임.
리듬 게임이요.
아, 우리가 시범 보여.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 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게임.
리듬!
자, 이렇게 손을 잡아줍니다.
뭐요?
아래 이렇게 모아주세요.
모이고요. 넷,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뒤로 누는 거예요. 하나, 가자!
하나, 둘, 셋.
야, 조심스럽게 놓아야지. 하나, 둘, 셋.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야, 다쳐, 다쳐. 어, 왜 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숫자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채태 two, three, three 실패!
제테 뽀! 제테 뽀! 오 초 버티기!
없음! 왜 또 해?
왜 또 해?
너 오 초니?
하나,
둘, 셋.
진짜, 진짜! 됐다, 집에 가.
세테 파이 집가기!
채태 식스 식기, 채태 쓰리 잠자기,
쓰리! 아니 왜 자 핸드폰 봐.
안녕, 야, 안녕.
핸드폰 보기, 채태 팔 밤새기,
그래, 그래, 안녕.
방어 잘 보내기!
어, 안녕.
채태 구 언니 인사하기,
어, 안녕.
집 가서 블루베리 한 통 먹기.
채태 식스 육 칠 오
안녕. 안녕, 안녕. 그래, 그래. 체크 잘했어. 가. 빨리 가.
청소도 아니 사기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세테 포
딸기 사고 맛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아, 그래.
십일월 육일
네.
어, 잘 가, 잘 가.
Happy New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New Year.
안녕히 계세요.
Bye bye. See you next time. 뭐야?
언니, 제가 학교에서 찍은 거 보여줄게요. 다 같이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날 사랑투 빠빠빠빠빠빠빠빠
다 같이 다 같이
알겠어. 자, 시작하자.
채태 원 믿음 게임.
원, 일,
하나, 둘, 셋.
호! 언니가 너무 무거워서 이제 안 돼.
그래, 그리고 나
세트 투, 십 초 버티기.
투 십 초 버티기.
십 초 어떻게 버텨?
오 초, 오 초, 오 초 버티기.
오 초 버티기.
하나, 둘, 셋.
전쟁이 뭐 먹고 싶어? 아, 뭐야?
자, 일어나. 집에 가세요, 이제. 시간이 늦었습니다. 지금 어두워지기 시작한다.
어이없어 쿵쿵 따 헤어져 쿵쿵 따.
진짜 어이없다. 쿵쿵 따.
우리 뽀뽀 갈기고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요.
뭐라고?
알겠어. 우리 춤추자. 하나 둘 셋. 다 같이 와 빠바바바바바바바 아다라 빠바바바 빠바바바.
야, 휴대폰 밟는다.
언니 안녕히 계.
아! 아, 내 폰! 어! 힘이 왜 이렇게 세? 어, 잘 가.
네.
안녕. 바이바이. <laughs> 아. <laughs>